물론입니다. 아래는 귀하의 유튜브 채널 Luxury Cars를 소개하며 2026년형 별표 별표 Trek Domane SL6 모터사이클이 아니라 자전거 모델임 별표 별표에 대해 다룬 한국어 스크립트입니다. 다만 Trek Domane SL6는 오토바이가 아니라 고급 로드바이크, 자전거 이므로 혹시 모터사이클을 잘못 언급하신 것이라면 정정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로드바이크 기준으로 작성해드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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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급 자동차와 탈것의 모든 것을 소개하는 채널 Luxury Cars입니다. 오늘은 자동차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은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하는 2026년형 Trek Domane SL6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자전거는 퍼포먼스와 편안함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모델로 특히 장거리 라이딩이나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빛을 발합니다. Domane SL6는 500 시리즈 OCLV 카본 프레임을 기반으로 하며 IsoSpeed 기술이 적용되어 충격 흡수가 탁월합니다. 새로운 2026년 모델은 프레임 구조가 더욱 슬림해졌고 공기역학적 설계가 강화되어 이전 모델보다 속도와 안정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전동식 Shimano 105 Di2 groupset이 장착되어 빠르고 정확한 변속이 가능하고 고급스러운 마감이 전체적인 퀄리티를 한층 높여줍니다. 또한 넉넉한 타이어 clearance로 인해 최대 38mm까지 장착이 가능해 포장도로는 물론 비포장 도로에서도 뛰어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내장형 케이블 루팅과 깔끔한 핸들바 설계는 미니멀한 디자인을 완성하며 자전거에 대한 관심이 없는 사람도 눈길을 사로잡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가격대는 프리미엄급이지만 성능과 디자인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